안녕하세요, Darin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새로운 시즌 시작으로 불타고 있는 게임인 디아블로4 시즌5 지옥불 군세의 시즌입니다. 확장팩이 나오는 10월 8일 전 시즌이라 2개월 정도로 다른 시즌에 비해 기간이 짧은데요. 이 때문인지 패치 내용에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신경 쓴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근육 덕후인 저는 매번 야만용사로 스타트했지만 풋살하다 다리를 다쳐 근육이 다 빠져버린 저의 마음을 대변해줄 몸은 약하지만 빠른 육성과 강력한 딜을 보여주는 원소술사로 스타트하겠습니다. 먼저 캐릭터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이름과 외형이죠. 아름다운 외형은 헤어, 메이크업, 코디, 헤메코의 삼박자가 잘 맞아야 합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머리인 멋을 낸 더벅머리로 선택한 뒤 메이크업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유명한 장명 선생님께 부탁해 멋진 이름까지 지어줬죠.
선생님, 제 이름은 뭘로 해야 아이템이 좀 잘 나올까요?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안 돼. 그나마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 뽀또치즈 사각사과.
디아블로4의 난이도는 모험가, 베테랑, 악몽, 고행 총 4단계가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모험가와 베테랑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경험치와 금화를 더 주기 때문에 베테랑 난이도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몬스터들도 그렇게 세진 않은 것 같아요. 베테랑 난이도에서 시작한 뒤 가장 먼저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시즌 퀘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시즌 퀘스트 보상으로 위상을 주기 때문에 초반 육성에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그 다음 35레벨까지는 지도가 붉게 물든 지옥 물결 지역에서 50분 사냥, 10분 휴식을 반복합니다. 50분 동안 사냥할 때는 첫 번째 이벤트 지역을 사냥하거나, 두 번째 악독한 심장을 바쳐 소환할 수 있는 피해 여제를 소환해서 사냥하거나, 세 번째 지옥 첨탑과 걸신 들린 영혼 첨탑을 활성화해 사냥할 수 있습니다. 빠른 레벨업을 위해 이벤트와 첨탑 위주로 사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옥 물결에서 죽게 되면 인걸불 개수가 감소하니 몸이 약한 캐릭은 중간중간에 상자를 열어 보상을 획득하는 것 잊지 마세요. 저는 파티 플레이로 진행해서 딜이 모자라지 않았지만 혼자 플레이하시면서 마나 관리나 방어가 모자라시다면 지옥 물결이 끝난 10분의 휴식 시간 동안 필요한 힘의 전설을 얻을 수 있는 던전을 클리어해줍니다. 화염구 원소술사에 도움이 되는 초반 힘의 전설은 명제와 불복인데요. 명제는 하회자르의 마녀나루, 불복은 케지스탄의 저주받은 운명의 전당, 던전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15레벨이 되면 사냥을 잠시 멈추고 원소술사의 직업 전용 기술인 마법부여를 배우기 위해 네베스크 남서쪽으로 가줍니다. 모르다린 씨에게 퀘스트를 받아 퀘스트를 완료하면 마법부여로 스킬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칸은 레벨 30이 되면 자동으로 활성화되니 지금부터 다시 지옥 물결을 베테랑 난이도에서 악몽 난이도로 넘어가려면 최고 던전인 빛의 대성당을 클리어해야 하는데요.
부지런히 사냥해야겠죠?
이곳의 몬스터는 레벨이 50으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초반에 레벨이 낮으면 잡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지만 필드에서 사냥하는 것보다 강력한 무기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지옥 물결에서 37레벨을 찍고 나서 도전했습니다.
빛의 대성당에 들어가서 인사만 하고 나왔다면 레벨업을 조금 더 하거나 힘의 전설을 각인하고 가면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잡았어.
이렇게 관장을 잡고 악몽 난이도로 넘어왔습니다. 잠깐의 사고가 있었지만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악몽 안 뚫렸는데?
무사히 악몽으로 넘어왔네요.
관장 클리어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악몽 난이도에서부터 신성 아이템이 나오는데요.
저의 목표는 모든 아이템을 신성으로 바꿔주고
55레벨을 달성한 뒤 고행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악몽 난이도에서 마찬가지로 열심히 지옥 물결을 돌아줍니다. 초반 육성 중에는 골드와 재료가 모두 부족한데요. 골드를 얻기 위해 두 가지 방법을 주로 활용했습니다. 첫 번째, 속삭임의 나무 퀘스트를 깨고 섬뜩한 축복을 10개 모아 보상받기. 두 번째, 아이템 상점에 판매하기. 베테랑 난이도에서는 모은 아이템 전부 분해해주고 악몽 난이도부터는 대장장이에게 전설 아이템 중 이렇게 표시된 위상은 가지고 있는 위상보다 높은 수치이니 분해하여 전설 위상을 업그레이드해주고 나머지는 판매하는 식으로 골드와 재료를 수급해줬습니다. 계속해서 지옥 물결을 사냥해서 레벨 55를 달성했습니다. 고행 난이도 진입을 위해 엘리아스를 잡으러 가볼까요?
저 깼어요.
이렇게 저는 4시간 만에 드디어 고행으로 넘어왔습니다. 고행 진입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100렙 찍고 엔드 세팅하러 가보겠습니다.